안녕하세요, 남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달에 개업길일, 개업 날짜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이제 무료 눈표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업 날짜를 정하는 이제 방법입니다. 먼저 택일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는다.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을 잡는다. 본명이라는 개업을 피한다. 자신의 띠를 상충하는 날에는 개업하지 않는다. 공망일은 좀 피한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날에 택일한다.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개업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고, 뭐 생갑순, 병갑순, 황도, 황도 시간에 이제 개업을 해야 되겠죠. 이건 황도일은 참고사항으로 고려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월 달에 책력상으로, 책력으로 일단 좋은 결혼 날, 좋은 개업 날짜입니다. 딱 삼 일밖에 없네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금요일 을유일입니다. 다만 이제 이날이 개업으로 좋은 날짜지만은 을유년의 출생자는 본명일로 개업하면 좋지 않고요. 토끼띠 생의 경우는 요 날을 묘유충하기 때문에 개업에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병신일입니다. 다만 이제 병신년 출생자는 본명일로 개업에 좋지 않고요. 이제 범띠생은 요 날짜하고 인신충이기 때문에 개업에 좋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정유일입니다. 다만 정유년 출생자는 본명일로 개업에 좋지 않고요. 토끼생은 이제 묘유충이 되기 때문에 개업에 좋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기복도표를 보시고 좋은 날짜를 잡으시면 되겠는데요. 어, 여기에 나와 있는 나이는 한국 나이입니다. 한국 나이. 나이, 만 나이가 아닙니다. 요새 이제 한국 <laughs> 나이도 만 나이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헷갈리는 분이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한국 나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 숫자는 나이를 말합니다. 한 세, 여덟 살, 여자 뭐 하나, 팔, 십육, 이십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생기일, 천이일, 이제 복도기는 길로 되어 있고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절체일, 평, 유언일, 평, 어, 기원일, 평이니까 무난해서 개업을 할 수 있는데, 요 화요일과 절명일은 흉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흉. 그래서 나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자분이 마흔네 살, 서른여섯, 마흔네 살, 쉬운들 육십 세다 개업을 하신다 그랬을 때, 요 축인일, 소띠날과 범띠날은 화요일이고, 수뢰일, 개띠날과 돼지날은 절명일이기 때문에 개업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태어난 날, 자신이 태어난 날을 말합니다. 공망일은 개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본인이 이제 갑진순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제 입묘가 공망인데, 이제 입묘라고는 범띠날과 토끼들 공망이라는 얘기인데, 자신의 갑진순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태어난 날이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일에 태어난 것을 말하는데, 어쨌든 공망일에는 개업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날에 개업을 해야 되는데요. 경신년에 태어났고 기묘월에 임오월에 임오일에 을사시에 태어난 여성분입니다. 그래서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마흔여섯 세가 되는데, 만약에 이 여자분이 오월 이십칠일 음력 일일 화요일 병신일에 만약에 이제 개업식을 한다 했을 때 좋으냐 나쁘냐? 이제 어쨌든 경신생이니까 병신하고 본명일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망일 한번 찾아야 되겠죠. 이분이 임오일에 태어났으니까 앞에 있는 이제 공망 도표를 보시면은 신유가 공망이에요. 그러니까 병신 원숭이 날이 공망이라는 얘기죠. 일단 나쁘죠. 그 다음에 생기복도표를 보시라 했습니다. 마흔여섯 살 여자분의 생기복도표를 보시면은 생기복도표상으로 화요일로 나쁩니다. 그래서 음, 좋지 않고, 물론 사주상으로는 병신일이 어쨌든 재물로서는 괜찮은 날이니까 사주상으로는 개업할 수 있는데, 어쨌든 공망일이면서 생기복도상으로 화요일이니까 개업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에서 남은작명 철학원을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생아 작명 개명, 그 다음에 사주궁합 택일, 무료는 풀이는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작명, 백성과 이름에서 풀이는 대구에 있는 가람 이름의 작명 철학관에 문의하시되, 혹시 이제 수맥도자기라든지 기도자기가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요, 여기 어, 대구에 있는 가람 이름 작명 철학관이나 어, 여기 대한수맥감정원이 있습니다. 대한수맥감정원으로 한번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생기도자기, 요게 생기도자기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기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도자기의 장점, 효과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수맥 감정원이나 가람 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좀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